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안녕하십니까, 세다용접기입니다. 지금까지 무려 이만 대 이상 판매하였고 휴대용 알곤용접기 부분 압도적인 구매평 삼천 개 이상의 만족도를 자랑하는 세다 아크 겸용 국민 알곤용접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이백에이를 주문하시면 이백오십으로 공짜로 업그레이드 해주니까 관심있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만큼 많이 팔리고 가성비 끝내주는 세다 알곤용접기를 선택하시는 이유는 첫 번째, 컴팩트한 디자인인데요. 레드와 블랙의 감각적인 디자인에 무게가 칠 킬로그램으로 휴대성이 강조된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복잡하지 않은 기능들인데요. 알곤 용접을 하면서 딱 필요한 기능들만 탑재되어 있으니까 초보자분들이나 전문가분들도 누구나 알곤 용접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용접기의 기능들이 많으면 막상 사용하는 기능들만 사용하게 되고 복잡해서 더 어려움을 겪었다면 이 세다 알곤 용접기는 알곤 용접에 꼭 필요한 기능들만 있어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시는데요. 세 번째는 바로 에이에스인데요. 이만 대 이상 판매했음에도 불구하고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고, 요즘 판매되는 용접기 대부분은 일체형 부품이었다면 세다 알곤용접기 내부는 분리형 설계로 신속한 수리와 에이에스 기간이 끝나도 적은 비용으로 사후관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용접기의 핵심인 동트랜스는 무려 오 년이나 무상으로 보장해드립니다. 세다 국민 알곤용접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기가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아서 휴대하기 정말 좋은 제품인데요. 전면 기능들을 살펴보면 나만의 전류값을 볼 수 있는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용접 전류를 조절할 수 있는 조절 레버가 있고요. 아크 용접도 같이 되는 겸용 제품이라 알곤 아크 전환 스위치가 있고요. 용접이 끝나고 알곤 가스가 나오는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후기가스 스위치가 있습니다. 크레이터 자동 수동 전환 스위치가 있는데 수동으로 설정하면 태그식으로 용접할 때 스위치를 눌러서 용접이 가능하고, 자동으로 설정하면 연속 용접할 때 필요한 스위치를 누르고 용접을 이어나가다가 용접을 끝낼 때 다시 눌러주면 꺼지는 고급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데, 크레이터 전류는 피씨비에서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내 입맛에 맞는 전류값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용접기 전원선은 케이씨 인증된 전선을 사용하여 안전하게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사용 방법도 정말 쉽습니다. 알곤 가스통에 조종기를 연결하는데요. 알곤 가스통도 휴대하기 편한 소형 사이즈도 판매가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곤 토치선과 어스선만 연결해주면 되는데요. 아크 용접기처럼 돌려서 체결만 하는 방식이라 쉽게 분리와 체결할 수가 있습니다. 알곤 토치는 텅스텐봉만 뾰족하게 갈아서 체결만 하면 용접 준비는 끝인데요. 알곤 용접은 어려울 게 없고 용접하고자 하는 포인트에 스위치만 누르면 용접이 이루어지는데요.
태그식으로 원하는 포인트에 누르기만 하면 용접봉 없이 재살로만 용접이 가능하고, 좀 더 길게 용접을 하려면 스위치를 누르고 밀고 나가기만 해도 용접이 가능합니다. 정말 쉬워 보이지 않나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알곤 용접은 특히 얇은 모재 용접에서 구멍이 나지 않고 용접을 할 수가 있고, 용접 결과물인 비드도 깔끔하게 나와서 많이 찾고 있는 용접기입니다. 논가스나 아크 용접처럼 불꽃이 튀지 않아 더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용접봉 없이도 가능하지만 더 튼튼하게 용접살을 올리고 싶으면 용접봉을 투입하면 되는데요. 초보자분들은 용접봉을 밀기에 조금 연습이 필요하지만 조금만 연습하면 충분히 가능하고, 용접봉도 이 세상 편하게 공급해주는 알곤 롤러도 있으니까 용접하시는데 어려움 없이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쉽게 용접봉을 공급하니까 누구나 알곤 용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조금만 연습하신다면 일반 용접보다 훨씬 편리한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알곤 용접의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해드리면 텅스텐봉을 뾰족하게 갈아주고 알곤 가스량은 게이지볼이 오에서 십 사이로 올라가게끔 조절만 해주고, 용접하고자 하는 곳에 텅스텐봉이 닿지 않도록 살짝 띄워주고 스위치만 누르면 누구든 용접이 가능한데요. 주의할 점은 일반 용접보다 빛이 강하기 때문에 보호구는 꼭 착용해야 합니다. 용접의 기본인 아크 용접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스위치만 아크로 전환하고 아크 홀더만 연결하면 삼 점 이 용접봉도 시원하게 용접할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출력이 짱짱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스위치 용접도 가능한데요. 알곤 모드에서 아크 홀더에 스위치만 연결하면 스위치 용접도 가능해서 원하는 포인트에 스위치로 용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알곤 용접기 한 대로 아크 용접과 알곤 용접 그리고 스위치 용접도 같이 가능하니까 정말 놀라운데요. 아크 용접기 구매하시고 알곤 용접이 필요해서 알곤 용접기를 추가로 구매하신 분도 많이 계시는데요. 알곤과 아크도 겸용으로 사용 가능한 한 대로 끝낼 수 있는 세다 국민 알곤 용접기 만족하셨을까요? 철, 스테인레스, 웬만한 금속은 용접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알루미늄 용접이 되지 않는데요. 알루미늄 용접도 생각하고 계신다면 세다 에이씨디씨 이백오십 알루미늄 용접도 가능한 모델이라 더욱 편리하게 용접할 수 있으니까 검토해 보시고요. 용접기만큼 중요한 게 알곤 토치인데요. 국내에서 직접 하나하나 제조를 하니까 믿고 오래 사용하시면 됩니다. 높은 품질과 압도적인 구매평가, 만족도가 높은 세다 국민 알곤 용접기. 남기는 건 꼴등이지만 사후관리는 일 등인 세다 용접기. 다양한 용접기와 용접 자재들도 많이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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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